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결혼할 때 몸만 온 남편이 쓰니님에게 계산적이라고 비난했다가 참교육을 받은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명절이 되니 좀 편안해졌지만 이번 명절에 정말 끝장을 봐야 하는 것이 아닌가 해서 글을 씁니다. 친구들에게는 창피해서 말도 못하고 여기에라도 털어놓고 싶어서요. 저는 결혼한 지 2년이 되었고 저는 31살, 남편은 32살입니다. 둘 다 좀 이른 나이에 결혼을 한 감이 있기는 합니다. 연애를 오래 한 것은 아니지만 둘 다 자리도 잡혔고 해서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해도 해도 너무한 시댁과 남편 때문에 명절 때마다 엄청 싸웠네요. 저희 친정은 여유롭지만 자식들에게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관대하지는 않으십니다. 취업 전까지 저는 부모님 재산에 대해 알고 있는 것이 없었어요. 저희 아빠는 변호사이시고 어머니는 퇴직 몇 년 안 남은 공무원이세요. 친정오빠는 미국에서 박사과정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친정오빠는 현재 결혼 상대와 미국에서 함께 공부를 하는 중이고 결혼하면 그곳에서 자리 잡고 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대학원 졸업하고 서울에서 결혼 전부터 다니던 직장을 다니고 있습니다. 맞벌이 부부예요. 친정 부모님은 제가 취업을 했을 때 말씀하시기를 저 석사까지 돈 대주었으니 이제 돈 잘 모아서 결혼을 하든 여행을 다니든 네 마음대로 하라고 하셨습니다. 아빠는 휴일도 따로 없는 분이라서 엄마 아빠 두 분 다 어쩌다 쉬는 날이 맞으면 훌쩍 여행을 다녀오시곤 했습니다. 그러시던 분들이 저 결혼할 때 서울에 신혼집을 마련해 주셔서 좀 당황했었습니다. 시부모님은 심하게 가부장적이신데 제가 남편과 결혼을 하기 전에는 숨기신 것 같은 느낌입니다. 결혼 전에 몇 번 시댁에 인사드리러 갔을 때는 시댁이 그렇게 가부장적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아버님도 어머님과 함께 식사를 차리시고 과일도 깎고 하셨거든요. 이런 면은 저희 아빠도 그렇게 하시니 우리 집과 비슷해서 그냥 그런가 보다 한 정도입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난 후부터는 저에게 모든 것을 시키시더군요. 남편 얘기를 들어보니 제가 결혼 전 인사를 갔을 때는 제가 손님이라 그렇게 하셨던 것이고 결혼 후에 하시는 모습이 본 모습이라고 하더군요. 그냥 그러려니 했습니다. 남편은 3남매 중 장남입니다. 여동생 남동생이 있어요. 결혼 전에 저희는 약속을 했던 것이 있었어요. 추석에는 시댁에 먼저 찾아뵙고 설에는 친정을 먼저 가고 하는 식으로 명절을 지내기로 했었습니다. 미국에 있는 오빠가 한국의 명절에 맞춰서 올 수 없는 경우가 많아서 명절 동안 부모님 두 분만 계실 때가 많았기 때문이었는데요.
친정부모님 말씀으로는 명절에 두 분이 오붓하게 계시겠다고 하시며 안 와도 된다고 하셨지만 저희가 명절에 가지 않으면 서운해 하셨습니다. 서운해 하셨다는 것은 제 생각이기는 하지만 결혼 후 두 번째 명절에 점심 먹고 시댁에서 출발해서 저녁에 친정에 도착했더니 두 분이 너무 좋아하셨거든요. 저희 기다리면서 친정아빠가 갈비찜도 만드셨다고 했습니다. 결혼 전에 명절 한 번은 시댁, 한 번은 친정 이렇게 구두로 남편과 얘기는 했었지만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다는 생각은 저도 하고 있기는 했습니다. 지난 명절에는 시댁에 있다가 명절 다음 날 저녁에 친정에 갔었어요. 그래서 이번 명절에는 친정에 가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명절 얼마 안 남겨놓고 남편은 이번에 시댁은 물론 시할머니 댁도 가자고 하더군요. 시할머니 댁은 경상도입니다. 명절 이틀 전에 시댁 가서 음식하고 시댁에서 잔 다음 명절 전날 출발해서 시할머니 댁에 가서 음식을 또 하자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남편이 덧붙이는 말이 추석 당일날 올라오는 것이 차가 막히니 어디 경치 좋은 곳에 가서 자고 추석 다음날 서울에 도착하도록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추석에 먼저 가는 명절이지만 양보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차를 따로 끌고 가서 추석 당일에 올라오면 안 되겠냐고 남편에게 물어봤습니다. 남편 하는 말이 시부모님, 신우부부, 미혼 시동생, 저희 부부 이렇게 7명이 한 차로 가기로 했다네요. 우리끼리 따로 가자고 하는 것이 이기적인 생각이라고 하더군요. 저더러 가족애를 모른다면서 본인 아버지 얼마나 사신다고 그러냐 하며 남편은 서운해했습니다. 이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게 양가 부모님 지병이 있으시거나 하신 분 아무도 없으시고 시아버지는 저희 친정엄마보다도 어리세요. 그리고 남편은 또 시할머니 댁에 다녀와서 남은 연휴를 저희 집에서 시댁 식구들 다 같이 보내자고 하더군요. 그럼 내가 도대체 명절 연휴 동안 며칠을 시댁에서 보내는 것이냐고 따졌거든요. 제가 지난 6월에 시부모님 초대해서 직접 요리를 해서 식사 대접을 했는데 그때 시누네와 시동생을 못 불렀다고 하더니 시부모님이 그때 좋은 집 살면서 동생들 안 불렀다고 제가 시누와 시동생을 무시한다고 하셨다네요. 말 그대로 고생하고 욕먹은 일이 된 것이죠. 지난 6월에 시누네와 시동생이 오지 못했다고 이번 명절 내내 함께 가야 한다는 것이 말이 되나요? 이 얘기를 듣고 나니 지금까지 서운했던 것들이 생각나서 더 서운한 마음이 들고 그랬습니다. 결혼 전에 시부모님은 아들 잘 키워서 결혼시키는 것이라 아깝기도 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때는 아들 귀하게 여기시는 부모의 마음이라 이해했는데 저도 서운한 마음이 들게 되더군요.
친정에서 집을 해주셨지만 제가 모은 돈 중에서 일부 예단비로 드렸는데 꾸민비 전혀 못 받았고요. 친정엄마는 시댁이 힘드신가 보다며 그런 거에 연연해하지 말라고 했었습니다. 그런데다가 혼수 예단 리스트 얘기 꺼내길래 이 거지들이랑은 안 엮일란다 하고 파혼하려 했었는데 남편이 대놓고 시부모님에게 창피하게 굴지 말라고 언성 높여서 넘어갔습니다. 결혼하고 나니 명절, 생신, 어버이날, 시부모님 결혼기념일에는 조선시대가 따로 없더군요. 며느리 도리를 운운하시며 용돈과 제가 직접 차린 잔치상을 원하셨어요. 늘 바라기만 하는 시댁이다 보니 정말 마음이 떠나버릴 정도였습니다. 저만 보면 돈 없다고 하시는 시부모님 말씀에 네, 아끼면서 사셔야겠네요 하고 말았습니다. 시아버지가 저를 무뚝뚝하고 할 말 다 하는 며느리라고 동네방네 소문 내시고 다니셨는데 저 시부모님께 말대꾸하거나 한 적 정말 없습니다. 시부모님 하신 말씀 기분 나쁘면 앞에서 한마디 못하고 나중에 남편과 싸우는 전형적인 일반 며느리였어요. 신랑이 저를 가족애가 없다며 비난하는 말에 우리 부모님은 당신 일하느라 고생 많다고 홍삼, 녹용, 체질에 맞는 보약 지어다 주시고 아침마다 챙겨 먹였냐고 나에게 확인 전화까지 하신다. 나는 시댁에 지금껏 할 도리 다 하고도 당돌한 며느리라는 험담을 듣고 갓 지은 밥 한 번 얻어먹어본 적도 없다. 가족이면 모든 면을 사랑해야 하는 것이냐. 나는 왜 일방적으로 사랑을 베풀어야 하는 것이냐. 물질적인 것은 기대도 안 하지만 나를 챙겨주시려는 마음이라도 느껴져야 나도 마음이 생길 것이 아니냐. 우리 부모님이 결혼할 때 집도 해주고 당신에게 보약까지 챙겨주며 잘해주시는데 당신이 잘나서 그런 것이겠냐. 당신이 날 사랑해주고 아껴줄 것이라고 믿기 때문이다. 라고 하며 상황 판단 잘 하라고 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이렇게 계산적인 여자인지 몰랐다고 하더군요. 순간 당황했습니다. 할 말을 잃고 며칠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혹시 결혼할 때 친정에서 돈 들인 것으로 시댁 식구들이나 남편을 기죽이는 듯한 행동을 한 것은 없었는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런 것이 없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무슨 행사 때마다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수고했다는 말 한마디 못 들은 서운한 경우들만 있더군요. 남편이 6월에 시부모님 초대했을 때 시누네와 시동생을 초대 못했다는 얘기를 했던 것이 생각나서 추석 직전 주말에 시댁 식구들 초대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추석에는 시댁 일정대로 움직이지 않겠다고 선언도 할 겸 해서요. 배달 음식으로 점심 차렸어요. 점심 먹으면서 제가 시부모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지난 명절에는 시댁에서 시간 거의 보냈으니 이번에는 친정에 먼저 가겠다고요. 시아버지는 그게 뭔 소리냐고 하시며 남편에게 이번에 시할머니 댁에 가는 것을 못 들었냐고 하시더군요.
들었는데 남편이 고집을 부리길래 제가 직접 시부모님께 말씀드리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남편과 대화했던 내용을 시부모님과 시누, 시동생 모두 모인 자리에서 다 얘기를 하고 남편이 저에게 계산적이라고 비난했다는 사실도 말씀드렸습니다. 결혼 전에 집과 살림살이 전부 해가지고 오는 며느리에게 혼수리스트 주시려 했을 때 파혼하지 않은 것이 후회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친정에서는 결혼할 때 집도 해주셨지만 결혼 후에도 사위 보약까지 해주시는데 시댁은 결혼 후에 잘하려고 노력하는 며느리 더 휘어잡을 생각만 하시는 거 이제 더 이상 못 참겠다고 했어요. 저 이때 시댁 식구들 앞에서 일부러 집을 해왔다는 얘기를 말끝마다 계속했습니다. 정말 그야말로 몸만 온 남편이지만 아끼고 사랑하며 잘 살려고 했는데 집 해왔다고 유세 떠냐는 식으로 나오는 남편과 시댁, 이제는 더 이상 봐줄 수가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처가에서 집을 해주었으면 처가에 바짝 엎드려서 잘 하려고 노력해도 시원치 않을 판에 저에게 계산적이라고 비난하는 남편에게 이제부터라도 철저하게 계산적으로 행동하기로 결심했다고 했어요. 제가 지금까지 시부모님과 시누 시동생에게 많이 베풀었으니 이제부터라도 저에게 갚으려 노력하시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시댁에 앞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을 거라고요. 시아버지께서 시할머니 댁에 얼마나 가기 싫으면 이러냐며 됐다고 하시고는 명절에 네 마음대로 하라고 하시더군요. 시할머니 댁에 가기 싫어서가 아니라 남편이 자기가 잘나서 장인이 뭐든 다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지근성이 있는 것 같아서 이러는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시누네와 시동생은 제 눈치를 보면서 먼저 조용히 일어나서 가더군요. 어쨌든 저는 이번 명절에 친정에 갈 것이니 저 없이 시할머니 댁에 아들, 딸 데리고 잘 다녀오시라고 시부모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알겠다고 하시며 시부모님도 일어나시더군요. 남편이 모셔다 드린다고 하며 함께 나섰습니다. 차키는 놓고 가라고 했어요. 나보고 계산적이라고 헛소리한 사람이 우리 아빠가 사준 차를 끌 생각이 드냐고 했습니다. 차키를 저에게 주더군요. 그리고 우리 부모님이 해준 집이니 내 마음대로 비밀번호 바꾸겠다고 시부모님 듣는 데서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남편에게 그동안 거지근성과 잘못된 자격지심에 대해서 잘 생각해보고 잘못했다는 생각이 들면 연락하라고 했습니다. 잘못에 대한 반성은 안 들고 내가 오늘 한 말에 대해 원망하는 마음만 들면 앞으로 각자 갈 길 가는 것이라고 얘기하며 시부모님도 알고 계시라고 했습니다.
친정에서 호의를 베풀었고 나도 잘하고 예쁨 받는 며느리 되려고 2년간 노력했지만 친정의 호의는 당연한 것이 되었고 내 노력은 전부 물거품이 되어버려서 이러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신랑은 부모님 모셔다 드리고 와서 얘기하자고 하더군요. 얘기 안 한다고 했습니다. 아까 내가 얘기하지 않았냐고 잘못을 알겠거든 연락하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남편이 나가고 저는 친정으로 와서 명절 연휴 보내고 있습니다. 친정 부모님께는 시할머니 댁에 가는 문제로 남편과 다투고 남편은 시할머니 댁에 갔다고 말씀드렸어요. 남편은 전화로 계속 미안하다고 하고 있습니다. 남편도 속 시끄러워서 시할머니 댁에 가지 못하고 혼자 시댁에 있다고 하더군요. 남편이 계속 미안하다고 앞으로 처가에 고마운 마음으로 정말 잘하겠다고 하는데 지금까지 시부모님과 남편이 저에게 했던 말과 행동에 기분 나빴던 것이 풀리지가 않네요. 이대로 이혼하고 싶습니다. 글을 쓰는 지금도 화가 가라앉지가 않네요. 남편과 시부모님 용서가 안 되네요. 그래서 그런지 정말 두서없이 생각나는 대로 적게 되었습니다. 이해 바랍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호의를 권리로 착각하는 사람들은 지능이 안 되어서 그런 것일까요? 정말 답답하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제작됩니다. 많은 사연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은 아래 메일 주소로 부탁드려요.